여러분들께 저는 SNS마케팅 성공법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릴 유튜브 크리에이터이자 개그우먼 라라리라리리라라 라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들께서 정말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것처럼 저도 오늘 저의 노하우를 정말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고 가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니까 학자금 빚 2,500만 원. 정말 열심히 활동하는데 아무도 모르는 무명 개그우먼에 월급 겨우 40만 원 받고 부모님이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절대 안 돼 했던 개그를 끝까지 하면서 4년 전까지는 저는 그런 삶을 계속 살아왔어요. 운이 좋게, 그리고 또 제가 열심히 SNS에 몸을 담고 열심히 했더니 지금은 유튜브 구독자 216만 명, 그리고 페이스북 구독자 90만 명, 틱톡 120만 명, 인스타그램 32만 명, 이런 영상들을 지금은 중국어로까지 번역을 해서 중국에 있는 팔로워까지 다 합치면 무려 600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 진짜 보잘것없고 유명하지도 않고 개그우먼들 중에서도 뭐 엄청나게 월등하게 실력이 좋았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그냥 제가 열심히 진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밤늦게까지 공부하시는 것처럼 열심히 노력했더니 되는 게 저는 이 SNS라고 생각을 해요. 꾸준해야 되고 남들보다 더 많은 양을 올려야 되고 뭔가 방법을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이런 열정을 가지고 꾸준히 하신다면 분명히 저처럼 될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어떻게 SNS를 시작하게 됐냐면은 나를 알려야 되는데 알릴 곳이 없어서 그래서 벼랑 끝에 그냥 지푸라기라도 잡는 느낌으로 시작한 게 사실 페이스북이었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는 페이스북이 제일 대세였고 많은 유저들이 가장 많이 이용을 했고 광고도 그쪽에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당시엔 페이스북에 뭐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엽기 혹은 진실이라는 뭐 이런 유머 페이지 같은, 지금은 뭐 연애 꿀팁 이런 페이지 같은 것들이 유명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제 컨텐츠를 막 올려요. 그럼 사람들이 거기서 보고 제 걸로 이렇게 들어와서 팔로우를 하게끔. 지금은 그런 유명 페이지들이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그리고 좀 예전에 비해서 활발하진 않아요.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중고등학생들이 여러분 다 페메를 써요. 페메가 뭐냐면 페이스북 메신저예요. 그 중고등학생들이 페이스북 메신저에서 계속 노는 동안 그럼 이들은 컨텐츠를 어디서 소비하겠어요? 페이스북에서 소비하겠죠. 그러니까 페이스북에서도 계속 보는 거예요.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댓글이 6,000개가 달려있어요. 제가 이렇게 자세를 하고 남자친구가 제 뒤에서 팔짱을 껴서 저를 들어 올리면 제 등에서 느르륵 소리가 나는 영상이에요. 별거 아니죠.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되게 짧은 영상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영상이 왜 잘 될 줄 알았냐면 신기해요. 그리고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어요. 이런 챌린지 영상들 페이스북에서 굉장히 잘 됩니다, 여러분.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페이스북을 보고 있고 또 이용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시더라고요. 페이스북에서도 유튜브처럼 3분 이상의 영상을 보면 view 수익이 창출이 됩니다. 모르신 분 진짜 많았죠? 그나마 현실적으로 페이스북을 운영하는 뭔가 조언을 드리면 내 페이지, 임라라라는 페이지를 이렇게 알리는 것보다는 어떠한 카테고리를 만들면 좋아요. 예를 들면 임라라의 오늘 하루 스트레칭 페이지를 만들면 그 안에 스트레칭만 관련해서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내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인스타그램을 다들 하시잖아요. 인스타그램에 버튼 하나만 눌러놓으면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인스타그램만 올리면 페이스북은 쳐다보지 않아도 그냥 자동으로 계속 올라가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의 노력만으로 페이스북까지 같이 노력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모르는 게 뭔지 아세요? 인스타그램보다 페이스북에서 더 반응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페이스북을 열심히 하고 있는 와중에 다음에 갑자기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는 거예요. 2017년도부터 이제 유튜브의 시대가 온대요. 이걸 해보고 싶은데 그때 제가 어느 계기가 있었냐면 리포터를 하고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 맨날 전국 방방 곳곳을 다니면서 유튜브 관련 영상을 엄청 많이 봤어요. 한국 뭐 뿐만 아니라 일본, 미국에서 잘 되는 콘텐츠까지 막 싹 다 봤어요. 그러니까 약간 공통점들이 보이더라고요. 단 주의사항은 여러분, 잘 되는 컨텐츠 제가 보라 그랬다고 BTS 분석하실 필요 없습니다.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들 거를 분석하세요. 그러면서 이거 좀 재밌는 것 같아. 이런 것들을 좀 찾아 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럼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되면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에 편집 다 누가 알려줘요? 유튜브에서 다 알려주잖아요. <laughs> 저도 독학을 했어요. 남자친구랑 나눠서. 지금 여러분들이 뭐 모르시는 분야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꼭 모니터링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엔터테인먼트든 음악이든 뭐 영화든 교육이든 엄청 많잖아요. 근데 왜 제가 그 안에서 갑자기 커플 유튜브를 픽했을까요? 제가 어떤 동영상을 봤는데 외국인 커플인데 구독자가 1000만인 거예요. 둘 다 되게 평범해요. 아니 뭐 남연애를 왜 봐 솔직히. 시간이 그렇게들 없어? 이러면서 봤어요. 근데 광대가 여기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들의 사랑에 빠져서 와, 남연애가 이렇게 재밌네. 제가 그때 알았어요. 아, 이거구나. 나 이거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카테고리가 많지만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영상을 찾을 때까지 많이 보세요. 그러다 보면 조금씩 그 빈틈이 보여요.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 커플 유튜브를 선택을 했고 10만까지 갈 때 정말 꼭 해야 되는 중요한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썸네일 아시죠 여러분? 썸네일이 정말 중요합니다. 일단 내가 아무리 괜찮은 콘텐츠를 만들어도 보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이거 만드는 연습부터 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컨텐츠를 구상하셔도 될 정도로 썸네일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컨텐츠를 찍을 때 미리 썸네일부터 구상하고 컨텐츠를 찍으세요. 이제 초보분들이 다들 이제 반복적으로 실수하시는 게 막 재밌게 찍어요. 그래놓고 아, 이 중에서 썸네일 뭐 하지? 이렇게 고민하시고 썸네일 아무거나 하시고 대충 이렇게 제목 지으세요. 절대 안 돼요. 찍을 때 썸네일을 생각을 하고 내가 이 장면을 사람들이 궁금하게 이 장면을 만들어야겠다. 그 안에 무조건 녹이세요. 그리고 썸네일을 만들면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지금 제가 예시를 몇 개 갖고 왔는데 제 남자친구가 그 요즘 핫한 히든싱어의 그 이무진님이랑 되게 닮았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무진님을 직접 모셔와가지고 남자친구랑 둘이 이렇게 붙여놓고 제목에 딱! 도플갱어가 만나면 죽을까? 안 죽을까? 제목에 쓴 거예요. 볼까 말까 고민한 사람들이 누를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당연히 죽지 않겠죠, 여러분. 근데 궁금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좀 중요해요, 여러분. 뭐냐면 되게 뭐 기본적인 거긴 한데 저희 유튜브가 100만 뷰가 나왔잖아요. 만약에 한 영상이. 그럼 100만 뷰에서 몇 명이 구독자고 몇 명이 구독자가 아닌 사람일까요? 구독하신 분이 반도 안 됩니다. 우리도 생각해봐요. 저희 유튜브 볼 때 보고 재밌게 보고 넘어가지 그거 들어가서 이렇게 구독 누르나요? 잘 안 누르잖아요. 그러면 영상 끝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하면은 또 안 돼요. 왜냐? 앞에 해야 돼요. 앞뒤에 둘 다 해야 돼요. 왜냐면 영상을 사람들이 끝까지 볼지 안 볼지 몰라요. 앞에 해야 돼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했는데 또 문제 뭐예요? 사람들이 그거 봐도 듣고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만든 게 바로 구독송입니다. 저는 영상 앞에 늘 구독송을 불렀어요. 시작 오프닝에 그냥 구독송을 불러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그런 채널과는 달라 달라 구독.
구독 우어 구독 우어 우어 구독 우어 구독 구독 구도로로.
그러니까 이렇게 구독 요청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남들이 해보지 않고 다들 레드오션이라고 할 때 그냥 내가 가는 길이 블루오션일 거다. 그냥 이렇게 믿고 여러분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유튜브 시장은 앞으로도 잘 될 확률이 너무 높고 정말 잘만 이용한다면 큰 수익 창출이 가능한 채널이기 때문이에요. 좀 한번 노력해서 인생 한번 바꿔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유튜브는 꼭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뷰 수익도 있고 광고 수익도 있고 그거 이외에 이렇게 유튜브로 성공해서 제가 이렇게 강의도 하잖아요. 뭔가 이런 부가적인 수익 창출을 많이 할 수 있는 또 되게 좋은 플랫폼이에요. 근데도 나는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유튜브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 미칠 것 같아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남겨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숏폼이에요. 숏폼. 짧은 영상들. 그 첫 번째가 이제 여러분들 다들 인스타그램은 하시죠. 사진 기반의 플랫폼이구나. 그리고 영상을 길게 올리면 안 보는구나. 그래서 머리를 짜낸 게 제가 유튜브 영상을 캡처해서 넘기면서 볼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품을 하나도 들이지 않고 인스타그램 컨텐츠를 창출한 거죠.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둘 다 만들고 있는데 시간이 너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가운데 넣어놓은 사진을 보시면은 이런 형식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뭐냐면 카드 뉴스 형식이에요. 그냥 이렇게 사진보다 앞에 궁금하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 임라라 강연 봤습니다 하고 글을 쓰고 제 사진을 올리는 것보다 임라라가 얘기한 사진 한 장으로 돈 버는 방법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겼을 때, 그럴 때 사람들이 더 많이 보더라고요. 또 제가 여러분들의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건 진짜 블루오션이에요, 여러분. <laughs> 바로 인스타 릴스입니다. 짧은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건데 세로 버전이거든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유튜브 영상을 세로로 만들어서 인스타 릴스에 올렸어요. <laughs> 하나의 컨텐츠를 그에 맞게 재가공하는 거죠. 새로 찍는 것보다 시간이 훨씬 단축이 됩니다. 그리고 릴스를 왜 추천드리냐면 물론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지만 시작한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무슨 뜻이냐면 지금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생각보다 노출을 많이 시켜줘요. 왜냐면 인스타그램에서 이 릴스를 많은 유저가 이용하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이라도 릴스를 혹시 안 하시는 분들은 릴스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제가 요즘에 미치게 빠져있는 플랫폼은 바로 이거예요. 틱톡입니다. 근데 아 이거 틱톡 이거 애기들이나 보는 거야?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죠? 초등학생뿐만 아니라 요즘에 최근에 40, 50대가 거의 퍼센테이지를 따라잡았어요. 정말 많이 봐요. 이거는 한번 보신 분들은 이 틱톡의 매력에 빠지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보다 보면요, 두세 시간이 흘러 있어요. 영상이 엄청 짧고 간결해요. 최근에 랑콤이라는 브랜드 그 소품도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 앱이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바닥 이렇게 하면 이 여기 안에 제가 광고한 로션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춤을 추면 그게 광고가 되는 거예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은 기획하고 편집하고 촬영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는데 이거는 그냥 이 필터에서 손만 대고 이렇게 흔들면 돼요. 근데 틱톡의 다른 플랫폼과의 좀 단점은 뭐냐면 본다고 수익이 발생하진 않아요. 최근에 1000만 뷰가 나온 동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저한테 들어온 돈은 0원이에요. 근데도 왜 틱톡을 하냐? 짧은 시간 동안 구독자를 쌓기가 굉장히 쉬운 플랫폼이고 언어의 장벽이 없다는 게 가장 장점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유튜브를 200만 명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다 200만 명이라고 하는데 틱톡에서 200만 명이라고 하면 약간 200만 명이야? 이렇게 해요. 왜냐면 틱톡은 단위가 1000만 단위예요. 인구가 5천만인데 어떻게 1000만을 가져요? 틱톡에서는 언어의 장벽이 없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저는 그래서 틱톡의 이 무한한 가능성 때문에 틱톡을 많이 추천드리고 있어요. 틱톡이 무서운 점은 나중에 view 수익이 창출될 가능성도 열려 있어요. 실제로 중국이나 뭐 미국은 지금 되고 있는 곳이 있거든요. 아, 나는 저 젊은 애들이나 하는 거야. 나는 못해. 그러시는 생각을 하실까 봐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She like me. Molly rocks in my green tea.
이게 바로 아저씨즈라는 아저씨들이 만든 틱톡인데요. 어떻게 찍는 거냐면 그냥 이 옷 입고 있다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딱 휘저을 때 딱 카메라를 딱 꺼요. 다시 옷 갈아입고 다시 켜고 그냥 다리를 이렇게 슉 하면 이 어플에서 알아서 이렇게 딱 편집을 해줘요. 엄청나죠? 그러면 이 다음에 내가 만약에 MKYU를 홍보해야 되는 서포터즈다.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40대가 하는 오랜만에 뭐 숙제 뭐 이러면서 브이로그를 이렇게 찍어요. 그걸 10분짜리 영상을 뭐 시간이 되시 편집을 하시고 시간이 안 되면 그냥 10분짜리 영상을 올리시고, 페이스북은 좀 보시는 분들이 짧은 영상을 좋아하니까 짧게 뭐 편집을 3분짜리로 해서 올리시고, 세로 영상으로 내가 느낀 점을 하이라이트를 설명하는 영상을 30초짜리로 짧게 찍어서 어디 3개 다 더 올려야 된다고요? 틱톡, 릴스, 쇼츠까지, 유튜브에서 하는 쇼츠까지 이렇게 다다다다.
이렇게 올리시고, 만약에 학장님 글을 내가 홍보하고 싶은데 너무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캡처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카드 뉴스로 예쁘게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그리고 내가 오늘 경험한 얘기를 블로그에 올리고, 내가 하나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많은 거를 내가 해보면서 아, 이 플랫폼이 나랑 맞구나 아니다를 알 수 있고, 진짜 저처럼 운이 좋으면 모든 플랫폼까지 싹 잡을 수 있는 거죠. 중에 근데 꼭 하나만 뽑아주세요. 좀 적은 시간으로 홍보할 수 있는 거 뭐 있을까요? 하면 저는 숏폼을 감히 추천드려요. 제가 직접 해보니까 제일 편하고 제일 간편하고 반응도 제일 좋아요. 유튜브 쇼츠, 틱톡, 인스타 릴스 이런 거 많이 쓰시고, 또 왜냐면 이 플랫폼들이 요즘 밀어주고 있어요. 돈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이 무엇이냐, 내가 이걸 열심히 하면 그만큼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품이 적게 든다. 내가 지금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없어. 유튜브 영상 10분짜리 언제 찍어서 언제 편집해. 근데 쇼츠는 1분만 찍어도 되고 릴스는 30초만 찍어도 되잖아요. 우리 그 정도의 시간을 쓸 수 있잖아요. 이제 live commerce가 엄청 활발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도 원래 유튜브 생기고 이러면서 잠깐 주춤할 뻔했는데 막상 네이버 쇼핑 잘 되고 네이버 요즘 live commerce 잘 되니까 네이버 블로그도 사람들이 다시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live commerce도 너무 잘 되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이 시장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저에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어떻게 4년 동안 지치지 않고, 지금 여러분 들으셔도 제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되게 많은 걸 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어떻게 지치지 않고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혼자 있으면 절대 못했을 거예요. 협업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2기분들, 3기분들 다 같이 제가 말했잖아요. 경쟁자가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말했죠. SNS는 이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보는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이랑 같이 경쟁을 해주면 너무 좋고요. 그 다음은 이제 소통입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우 그럼 어떻게 늘려요? 물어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건 맞팔이에요. 왜냐면 일단 내가 가야 그도 와주잖아요. 일단 시작은 소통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얘기했지만 재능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꾸준함입니다. 꾸준하게 포기하지 않고 노력을 하시면 분명히 기회가 옵니다. SNS는 예전에 약간 인생의 낭비라는 얘기도 있었어요. 근데 절대 이젠 아닙니다. 여러분 경험하시잖아요. 이제 코로나가 전 세계 사람들 중에 이게 올지 어떻게 아셨어요? 학장님도 맨날 강조하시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이 온라인 시장 언택트가 5년 앞으로 갑자기 당겨졌다. 그러니까 더 앞으로는 사람들이 이걸 경험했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아, 온라인으로 친구 사귀는 게 더 편하네. 온라인으로 홍보하는 게 오프라인보다 더 편하네. 이게 알려진 이상 우리 이제 온라인을 배제할 수가 없으면, 이제 필수가 됐으면 우리가 뛰어들어서 꾸준함으로 이제 진짜 열심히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들 저한테 레드오션이라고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멀리서 보면 다 레드오션 같아요. 유튜브도 레드오션 같고 틱톡도 레드오션 같고 인스타그램도 레드오션 같아요. 근데 막상 그 안에 내가 푹 빠져서 열심히 헤엄치다 보면 빨간 기운이 싹 사라지면서 블루오션으로 바뀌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만의 블루오션을 내 컨텐츠들과 열심히 유영하시면서 나만의 ocean view를 여러분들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에이터 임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